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전문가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올해 투자하면 좋을 브리즈번 투자처 10곳 중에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5곳에 이어가지고 나머지 5곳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 보기란에요. 영상 75편 보시면요. 지난번 알려드린 브리즈번 투자처 5곳 정보 업로드된 영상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시드니 투자처 베스트 10도 이미 영상으로 나갔어요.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잘 보고 있다고 인사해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이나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저에게 더 많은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브리즈번 베스트 투자처는요, 5가지 주요 지표인 부동산 판매량, 그리고 가격 상승, 공실률, 인프라, 그리고 직장 및 편의시설의 근접성을 분석하여 발표된 자료입니다. 자, 브리즈번 투자처 top 10의 공통적인 특징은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60만 불대의 미드마켓 가격대라는 거 하고요. 그리고 퀸즐랜드는 브리즈번의 수도죠. 호주 사람들이 선호하는 자연 친화적인 라이프 스타일 하고요. 생활 편의시설의 기능을 갖추면서도 가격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비교적 낮습니다. 그래서 구매자들의 지속적인 수요가 있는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브리즈번의 경우에는 60만 불대의 미드마켓 가격 성장률이 추후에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브리즈번 투자처 top 10 중에서 지난 시간에 이은 top 5 지역 어딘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스위치 시티의 이스턴 하이츠 지역입니다. 입스위치의 부동산 시장은요, 지난 2년 동안 그야말로 급증했습니다. 진입 장벽이 낮은 가격대와 우수한 인프라, 그리고 다양한 고용 덕분에요, 브리즈번에서 가장 거래량이 활발한 지역이 되었습니다. 이스턴 하이츠는 입스위치 중심 업무지구의 편의시설과 학교와 공원, 쇼핑센터, 병원들이 가까워서요, 지속적으로 구매자의 수요가 많습니다. 공실률은 0.4%로 굉장히 낮고요. 임대료는 지난 1년 동안 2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평균 수익률도요, 브리즈번의 평균 수익률보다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지역은요, 에덴스 랜딩이라는 곳입니다. 에덴스 랜딩은요, 로건시티에 속하는 지역이고요. 그래서 이제 브리즈번 CBD하고 서퍼스 파라다이스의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양쪽 도시로의 이동이 편리해서요. 진입장벽이 여전히 낮은 가격대로 많은 수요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지역이고요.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도 부동산 가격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공실률은 굉장히 낮고 임대료가 20% 상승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자, 다음은 캥거루 포인트인데요. 자, 캥거루 포인트는 유닛과 아파트가 유명하다는 전망입니다. 자, 브리즈번 CBD에서 굉장히 가깝고요. 또 2032년 올림픽의 주요 경기장이 들어설 울릉가바 지역에 굉장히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캥거루 포인트는 브리즈번 리버와 근접해 있어서 호주 사람들의 새로운 트렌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연 친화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그리고 또 편리한 시티 라이프도 겸할 수 있는 굉장히 입지적으로 뛰어난 위치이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 지역이고요. 브리즈번 CBD 중심의 아파트나 유닛 가격보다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를 나타내고 있어서 많은 수요자들이 관심을 끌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레드뱅크 플레인즈입니다. 자, 입스위치 지역 내에 속하는 레드뱅크 플레인즈는요, 저희도 고객분들한테 분양을 많이 했는데요. 입스위치 지역이 2년 동안 굉장히 많은 이제 가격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또 판매량도 급증을 했고요. 진입 장벽이 낮은 하우스 가격대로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인근에 스프링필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과 같이 master plan community가 계속 확대 형성되고 있고요. 그래서 더더욱 생활이 편리해지고 있고, 그리고 학교도 많아져 가지고요. 다수의 학교 중에 원하시는 학교 선택하실 수 있어서 로컬 바이어들한테 인기가 높습니다. 그리고 레드뱅크 플레인즈는 뭐 이름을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이제 plains라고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넓은 파크와 그린 스페이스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스페이스들도 보너스처럼 누릴 수 있어서 또 호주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어가지고요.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웨스트엔드의 아파트와 유닛입니다. 웨스트엔드는 브리즈번 CBD에서 가깝고요. 그리고 이제 사우스 브리즈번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브리즈번 시티의 지속적인 투자로 뭐 예전에는 각광받지 못하는 지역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공연 예술단지, 미술관, 그리고 박물관, 그리고 다양한 레스토랑, 리버사이드 공원 등이 형성이 돼서 지금은 호주 사람들이 선호하는 도심 라이프 스타일의 대표 지역 중 하나로 성장을 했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좀 아파트가 공급 과잉이 됐었는데 지금은 수요와의 밸런스가 점차 맞춰져 가고 있고요. 그래서 임대 수익률은 지금 4.2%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굉장히 잠재성이 있는 지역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브리즈번 투자처 5군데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지난 시간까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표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로 안에 U는 유니크 아파트를 의미하고요. 이 표기가 되어 있는 지역은 유니크 아파트가 하우스보다 상대적으로 유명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upfront cost는요, 처음에 20% deposit 입금하실 그 금액 빼고 이제 뭐 stamp duty라든지 이런 것들 준비하실 금액이고요. 그리고 이제 월 상환 금액은 80% 융자 받으셨을 때 현재 이자율로 원금하고 이자 갚으시는 거 계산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월 상환 금액은요, 이자율 변동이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변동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20% deposit도 20%가 아니라 개개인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요. 참고 자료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브리즈번 투자처 top 10 모두 다 짚어드렸습니다. 이전 영상 보시고 또 이번 영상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댓글이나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신나서 좋은 영상 만드는데 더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세미나 하고 있는 거 아시죠? 더보기란에 세미나 일정하고요. 신청 방법 다 나와 있으니까 세미나에 오셔가지고 더 자세한 정보 받아 가시면 좋겠고요. 캔버라에서 세미나 상담회 하고 있고, 자, 한국 상담회 하려고 지금 일정 잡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매물 정보는 인스타가 제일 빨리 업로드가 됩니다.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그리고 카톡 채널 추가해 주시면 저희 또 고객분들한테만 보내는 또 이제 VIP 정보들이 있어요. 그런 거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 구독하셔가지고요. 편하게 정보 받아보시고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